바오로는 코린토 공동체에 또 하나의 편지를 보냈죠. 우리에게는 둘째 서간, 코린토 이서라고 불리는데요. 서간을 읽어보면 아시겠지만 이 편지를 쓸 당시 바오로는 굉장히 흥분 상태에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 있었기에 바오로는 이렇게 흥분했던 것일까요? 바오로가 코린토 일서를 보낸 후에 코린토 교회에 바오로를 반대하는 이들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바오로는 다시 코린토를 방문했는데 이때 코린토 신자들이 바오로의 반대자들과 손을 잡고 그에게서 등을 돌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바오로를 공개적으로 모욕하기도 했었습니다. 시리에 빠져 에페소로 간 바오로는 코린토 공동체에 한 통의 서간을 써보내는데요. 아쉽게도 이 서간은 남아있지 않답니다. 이 편지를 전해받은 코린토 공동체는 회개했고 바오로에게 공개적으로 모욕을 준 신자를 처벌하기도 했습니다. 바오로는 이들의 회개에 기뻐하며 다시 편지를 쓰는데요. 이것이 지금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 둘째 서간입니다. 화해의 편지라고도 불립니다. 이 서간은 대략 오십칠 년경 마케도니아에서 쓴 것으로 봅니다. 바오로는 이 편지에서 자신을 반대하는 이들에 맞서 자신을 변호하는 내용을 적습니다. 그리고 신자들에게 먼저 화해의 손길을 내밀지요. 또한 바오로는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모금에 동참하도록 신자들을 독려합니다. 이 모금으로 인해 바오로가 오해를 받았음을 서간의 내용을 통해 짐작할 수 있을 텐데요. 바오로는 이 모금이 자신의 이익을 위한 것이 아님을 강조하며 코린토 신자들이 예루살렘 교회의 형제적인 사랑을 보이기를 촉구합니다. 이 서간에서 바오로는 자신이 화해의 직분을 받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우리는 하느님과 화해했고 이 화해를 다른 이들에게 선포할 의무를 받았다는 것이죠. 바오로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당신의 약속을 어기지 않는 의로운 분임을 기억하며 우리가 받은 화해의 직분을 전하도록 초대합니다. 코린토 서간을 읽다 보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면서 고민했던 것과 어려움을 코린토 신자들도 다 겪었던 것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코린토 신자들에게 보낸 서간을 함께 읽어볼까요?